오늘은 홍천에 있는 드래곤짐의 일일권 투어를 와보았습니다. 여기 있는 드래곤짐이 넓고 기구도 다양하게 있고 시설도 깔끔해 보여서 홍천 여행을 가는 김에 일일권 포기할 수 없죠. 일 층은 유산소 존, 이 층은 웨이트 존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웨이트 존은 기구 세팅이 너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만족합니다. 이 층에 헬스를 혼자서 하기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 운동을 알려주는 키오스크를 설치한 것만 봐도 센터의 운동 사랑이 보입니다. 이 층의 웨이트 존 머신의 수는 모든 부위를 다양하게 재밌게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기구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무분할로 운동하기 전 등 운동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 웬만한 부위의 운동 기구들이 다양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옆으로 이동하면서 재밌어 보이는 머신으로 루틴을 박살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무분할로 다른 헬스장의 분위기로 생각 없이 운동하면 운동이 재밌고 무엇보다 재밌게 잘 되는 것 같아서 옆으로 이동하면서 기구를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조지면서 넘어가 주변에서 크리스마스 이브에 깔짝충이 와서 놀랬을 것 같습니다. 있을 거 다 있고 부위별 없는 게 없는 센터라 대충 운동해도 좋았습니다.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 가슴이 뿌듯한 게 산타 형님이 근성장을 선물로 줄 것 같습니다. 등 기구도 너무 많았지만 어느 정도 운동을 끝내고 다른 부위의 운동을 시작을 해줍니다. 이제 가슴 운동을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슴 종목으로는 뉴텍이 아닌 인기 있는 외국 브랜드 머신인 해머 스트렝스 기구도 같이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건 못 참겠다 하면서 바로 밀어제꼈습니다. 핀 머신도 뉴텍의 프레스 머신도 너무 좋지만 플레이트 머신의 해머의 맛은 너무 무게감이 좋아서 중량을 다루는 맛도 좋고 머신의 궤적이 다른 머신보다 잘 먹는 느낌이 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요즘 뉴텍 폼이 많이 올라오면서 몸의 움직임 궤적으로 따지면 뉴텍이 가장 저한테 잘 맞는 움직임인 것 같아 뉴텍 핀머신도 빠짐없이 수행을 해주었습니다. 뉴텍이 요즘 이름값이 많이 오르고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가슴 운동을 재밌게 끝나고 슬슬 어깨 운동 살짝 하고 하체 운동 가보겠습니다. 사실 어깨 운동을 제일 좋아해서 따로 분할을 빼서 오랜 시간 동안 운동을 하는 편인데 오늘은 머신이 너무 많아서 머신이 조금 더 많이 있는 가슴, 등, 하체 위주로 운동을 했고 시간상 어깨 운동을 적게 했습니다. 또 어깨 머신은 다른 부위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짧고 굵게 필요한 머신 종목들만 수행하고 마지막은 하체 운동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슬슬 하체 운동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한번 수행을 소녀처럼 마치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하체 운동으로 가는데 여기 레그 익스텐션도 플레이트 머신으로 수행이 가능하고 레그 프레스는 또 해머 스트렝스가 맛있는 거 어떻게 알고 머신 브랜드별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다 여성들 힙 운동을 위해서 힙 머신은 무려 부츠빌더 브랜드로 세팅을 해놓았는데 그만큼 운동에 진심이고 선생님들이 선수 출신이라 그런지 부위마다 적합한 머신으로 최대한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역시 하체는 너무 하기 싫었지만 다른 곳에 원정운동 가서 운동을 하면 무분할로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하체운동도 수행하는데 하나하나씩 맛보다 강제로 몇 가지 기구를 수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역시 머신 안 쓴 걸로 따지면 더 다양하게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씩만 써도 시간이 훅훅 가서 원정 운동이라고 해도 세 시간 이상은 무리일 것 같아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로 간단히 운동하고, 여기 팔 운동기구도 많이 있고 레이즈 하는 원형 덤벨도 있어서 다 사용을 해보고 싶었지만 뒤로 미루고 여기 주변에 살고 있으면 여기 헬스장은 저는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은데? 또 이제 홍천 하면 또 캠핑이 아니겠습니까? 글램핑. 족발.
사람들이 계속 뭐 줬나 봐. 얘가 사람 엄청 좋아해.
안녕.
흰색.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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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이고, 아이고.
인사, 인사, 인사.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Yes. 홍천에 있는 헬스장을 갔다가 날씨가 너무 추운데 이제 집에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햇반, 탄수화물, 글램핑에서 빠질 수 없는 소세지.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백질인 바로 광어랑 연어, 소고기까지 마치면서 제일 중요하게 빠질 수 없는, 저는 취미로 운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술 한잔 딱 하고 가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헬스장을 맛보는데 아마 여기에 드래곤짐은 서울이나 경기도에 가도 진짜 꿀리지 않을 정도의 헬스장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괜찮았고 일일권도 만 오천 원, 샴푸랑 바디워시도 구비가 되어 있어서 그냥 몸만 가서 편하게 운동하고 오면 딱 좋은 헬스장.